안녕하세요. 복지생활정보마트입니다. 요즘 물가도 오르고 생활비 부담이 커지면서 월급만으로는 버티기 힘들다는 분들 많죠. 그런데 지금 바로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바로 근로장려금 EITC 제도입니다. 일하면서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최대 330만 원까지 지원되는 제도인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반기 신청이 12월 초 마감이라는 점이에요. 신청 한 번만 해두면 내년 지급일보다 훨씬 빨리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놓치면 내년 하반기로 넘어가서 1년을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근로장려금 확대 내용과 소득 기준, 신청 방법, 자주 하는 실수까지 모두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내용 분량이 많아 지루하고 재미없으겠지만 꼼꼼히 확인하여 혜택 놓치지 않으시기려. 첫 번째, 근로장려금이란 무엇이고 누가 받을 수 있는지. 근로장려금, 영어로 EITC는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은 근로자에게 국가가 현금을 직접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일을 열심히 하는 분들 중 소득이 낮은 사람들에게 정부가 응원금처럼 지급하는 제도예요. 이 제도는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일하는 사람에게 더 나은 삶을 주기 위한 세제 지원으로 국세청에서 현금으로 직접 지급합니다. 2025년 기준 근로장려금의 최대 지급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독 가구 최대 165만원, 호벌이 가구 한쪽만 근로 최대 285만원, 맞벌이 가구 최대 330만원. 이 금액은 2024년보다 평균 10% 이상 인상된 금액이에요. 그렇다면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근로장려금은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근로, 사업, 종교인 소득이 있는 사람. 둘째, 총소득이 가구 유형별 기준 이하인 사람. 셋째, 재산 합계액이 2억 4천만 원 이하인 가구. 예를 들어 단독 가구의 연간 총소득이 2,200만 원 이하, 호벌이 가구는 3,200만 원 이하, 맞벌이 가구는 3,800만 원 이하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근로장려금은 근로소득이 있는 일용직, 아르바이트, 프리랜서, 자영업자 모두 대상이에요. 즉 4대 보험이 없어도 근로소득이 입증되면 신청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정부는 이번 개편을 통해 근로의지는 있지만 소득이 적은 분들이 더 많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지급 대상자를 약 30만 가구 더 늘렸습니다. 혹시 내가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다면 국세청 홈택스나 모바일 손택스 앱에서 근로장려금 미리 보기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본인 소득을 입력하면 예상 지급액이 바로 계산됩니다. 두 번째, 2025년 근로장려금 주요 개편 내용과 달라진 점. 2025년 근로장려금은 작년보다 크게 달라졌습니다. 정부가 일하는 사람에게 더 많이, 더 빨리라는 목표로 지급 기준과 방식 모두를 손봤기 때문이에요. 첫째, 지급 금액이 인상됐습니다. 단독 가구는 150만 원에서 165만 원, 호벌이 가구는 260만 원에서 285만 원, 맞벌이 가구는 300만 원에서 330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물가 상승과 생활비 부담을 고려해 모든 가구 유형별로 평균 10% 이상 인상된 거예요. 둘째, 소득 기준이 완화됐습니다. 예전에는 연소득이 조금만 초과해도 탈락했지만 2025년부터는 기준이 완화돼 단독 가구는 2,200만 원, 2,400만 원, 호벌이 가구는 3,200만 원, 3,400만 원, 맞벌이 가구는 3,800만 원, 4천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셋째, 근로장려금 지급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단시간 근로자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이에 택배기사, 배달기사도 소득 입증이 가능하면 정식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동안 근로증빙이 부족해서 못 받았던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넷째, 반기 지급 제도가 상시화됐습니다. 예전에는 5월 정기 신청 한 번뿐이었지만 이제는 상반기, 하반기 두 번 나누어 조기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신청만 제때 하면 연 2회 분할 수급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섯째, 신속지급 제도도 확대됩니다. 국세청이 보유한 소득 자료를 바탕으로 자격이 확인되면 문자로 신속 신청 안내문을 보내줍니다. 문자에 있는 링크를 통해 바로 신청 가능하며 지급까지 1개월 이내로 단축됩니다. 이 개편 덕분에 근로장려금은 더 넓게, 더 빠르게 지급되는 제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에는 청년층, 1인 가구, 단시간 근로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현금형 복지 정책으로 정부가 적극 홍보 중이에요. 세 번째, 반기 신청 일정과 지급 시기. 이번 2025년 근로장려금 하반기분 신청 마감일은 12월 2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신청하지 않으면 내년 5월 정기 신청으로 넘어가서 최소 6개월 이상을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반기 신청은 상반기 소득만 기준으로 심사되며 지급은 내년 3월에 이루어집니다. 즉, 올해 일한 근로소득에 대한 장려금을 내년 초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반면 정기 신청은 내년 5월에 접수해 지급이 8월 9월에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지금 반기 신청을 하면 약 5개월 이상 빠르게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모바일 손택스 앱. 국세청에서 문자 안내를 받은 경우 문자 내 링크 또는 손택스 앱에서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본인 인증만 하면 자동으로 소득 가구 정보가 불러와집니다. 둘째, 홈택스 홈페이지. 국세청 홈택스 https www.hometax.go.kr 로그인 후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메뉴에서 진행하면 됩니다. 셋째, 전화 자동응답 ARS 신청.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은 ARS 1544-9944로 전화에 주민등록번호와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됩니다. 지급 시기는 신청 후 약 3개월 이내이며 반기 신청자는 내년 3월 중순부터 순차적으로 입금됩니다. 예를 들어 11월 중순에 신청하면 내년 3월 초중순 사이 계좌로 바로 지급돼요. 지급 시 문자 알림이 발송되며 홈택스 손택스 앱에서도 지급 완료 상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12월 2일 이후에는 반기 신청 불가. 그 이후엔 내년 5월 정기 신청만 가능합니다. 지금이 올해 마지막 기회입니다. 네 번째, 신청 시 주의사항과 자주 발생하는 실수. 근로장려금은 금액이 큰 만큼 매년 실수로 탈락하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올해도 국세청이 가장 많이 지적한 대표적인 실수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는 소득 누락입니다. 프리랜서, 일용직, 배달, 단기 아르바이트 등 소득 신고가 누락된 경우 지급이 거부됩니다. 특히 현금으로 받은 급여가 누락되면 국세청 자료상 소득이 0원으로 잡혀서 대상에서 제외되어 가능하다면 고용주에게 소득 지급명세서를 요청해 정확히 신고된 상태인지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는 가구원 정보 착오입니다. 혼인, 이혼, 별거, 자녀 부양 상황이 신청 당시 기준과 다르게 입력되면 소득 기준 계산이 틀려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녀가 독립했는데도 부양가족으로 잘못 기재하면 허위 신청으로 처리돼요. 세 번째는 계좌번호 입력 오류입니다. 신청 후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해 입금이 반려되는 사례가 매년 많습니다. 신청 완료 후 계좌 확인 문자가 오면 반드시 본인 계좌로 등록됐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재산 기준 초과입니다. 집, 자동차, 예금, 보험, 토지 등 모든 재산을 합쳐 2억 4천만 원을 넘으면 지급이 안 됩니다. 다만 본인 실거주 주택과 전세보증금은 일정 부분 공제되므로 국세청 계산식으로 자동 반영됩니다. 다섯 번째는 세대주 요건 미충족입니다. 근로장려금은 세대주 기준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주민등록상 세대주가 아닌 경우 가족 중 한 명만 신청 가능해요. 가족이 따로 살거나 주소가 다를 경우엔 반드시 세대 분리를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후 연락처 변경 미통보도 주의해야 합니다. 심사 중 연락이 닿지 않으면 보안 요청 문자를 못 받아 탈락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시 핸드폰 번호를 꼭 최신으로 등록하세요. 국세청은 매년 이 항목들로 인한 탈락자가 전체 신청자의 약 12%라고 발표했어요. 이 부분만 제대로 챙기면 대부분 문제없이 지급됩니다. 다섯 번째, 자녀장려금과의 차이점 및 함께 신청하는 방법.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은 이름이 비슷하지만 지급 목적과 계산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두 제도는 함께 신청이 가능하며 대부분의 가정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근로장려금 EITC는 일을 하지만 소득이 적은 사람에게 근로의욕을 높이기 위해 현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반면 자녀장려금 CTC는 18세 미만 자녀를 부양하는 가구에게 양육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제도입니다. 즉, 근로장려금은 일하는 사람 중심, 자녀장려금은 아이를 키우는 가정 중심이에요. 2025년 기준 자녀장려금 지급액은 자녀 한 명당 최대 80만 원입니다. 자녀가 두 명이라면 최대 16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죠. 두 제도는 중복 신청 가능하며 국세청에서는 한 번의 신청으로 두 제도를 동시에 심사합니다. 따라서 따로 신청할 필요 없이 근로장려금 신청 시 자녀 정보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자녀장려금이 함께 심사됩니다. 예를 들어 4인 맞벌이 가구가 연소득 3,500만 원이라면 근로장려금 300만 원, 자녀장려금 80만 원으로 총 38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장려금은 부모 중 한 명이 세대주로 되어 있어야 하고 자녀가 주민등록상 함께 거주해야 합니다. 만약 조부모가 손자녀를 부양하는 경우라면 실제 부양 사실이 확인되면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정부는 올해 자녀장려금 수급 가구를 약 10만 가구 추가 확대했습니다. 출산율 저하 대응과 양육 부담 완화를 위한 조치죠. 결국 두 제도를 함께 신청하면 단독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으니 자녀가 있다면 꼭 자녀장려금 동시 신청에 체크하세요. 여섯 번째, 신청 후 확인 방법과 지급일 예상 일정. 근로장려금은 신청만 해도 끝이 아니라 심사와 지급 과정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신청 후 누락되거나 탈락되는 사례가 종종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신청 결과 확인 방법부터 볼게요. 국세청 홈택스 또는 손택스 앱에 로그인해 근로장려금 지급 결과 조회 메뉴로 들어가면 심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태는 접수 완료, 심사 중, 지급 대상, 지급 완료 이 네 가지 단계로 표시돼요. 심사 중 상태는 국세청이 소득 자료를 검증 중이라는 의미고 지급 대상으로 바뀌면 지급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이후 12주 안에 계좌로 입금됩니다. 지급 시기는 2025년 3월 중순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반기 신청자는 3월 10일 20일 사이 순차적으로 계좌 입금이 진행되며 정기 신청자는 89월 지급 예정입니다. 또한 지급 후 문자 알림이 발송되니 신청 당시 입력한 연락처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신청 결과가 탈락으로 뜨는 경우에는 이의 신청도 가능합니다. 홈택스나 세무서를 통해 소득 누락, 가족관계 오류 등을 정정하면 재심사 후 지급될 수도 있습니다. 지급된 금액은 전액 현금으로 지급되며 세금 공제나 차감 없이 그대로 입금됩니다. 단 금융기관 계좌가 본인 명의가 아닐 경우 입금이 거절되므로 주의하세요. 국세청은 올해부터 근로장려금 지급 현황 알림 서비스를 새로 도입해 카카오톡 또는 문자로도 진행 상황을 알려줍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해두면 심사 결과와 입금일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어요. 정리하면 지금 신청 12월 접수 마감 내년 3월 지급 이 순서로 진행됩니다. 올해 안에 신청하면 내년 봄에 바로 받을 수 있고 미루면 내년 가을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근로장려금 제도 개편과 12월 초 반기 신청 마감 일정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번 제도는 일하는 모든 분들에게 가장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현금 복지예요. 단 몇 분의 신청만으로 최대 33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지만 12월 2일 이후에는 신청이 불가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혹시 부모님, 형제, 주변 지인 중 소득이 적은 근로자나 자영업자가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한 가정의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복지생활정보마트는 앞으로도 놓치면 손해보는 복지정책과 지원금을 가장 빠르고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 복지 파트너 복지생활정보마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